세상에서 말하는 행복과 축복과 성공의 기준이 뭘까요? 참 행복이 무엇입니까? 우리가 지금 이제 아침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새벽 제단을 쌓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잖아요. 지난밤에는 우리가 각자에게 각자의 삶 속에서 무슨 일들이 있었습니까? 잠을 들 때에 행복감을 가지고 주무셨습니까? 아니면 어떤 문제와 여러 가지 내 머리를 복잡하게 하는, 고심케 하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안고 주무셨습니다. 주무셨습니까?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또 어떤 감정을 일어나셨습니까? 하루에도요, 여러 가지 감정들이요, 뒤섞여서요, 그렇게 시작이 되고 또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. 이러한 일 때문에 지금 행복했다가요, 돌아서서 다른 전화를 받고요, 팍 낙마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. 사람의 그 말하는 행복은요, 기준이 없습니다. 내가 기준입니다. 즉, 내 감정, 기분, 내 느낌이 기준입니다. 늘 흔들리죠. 행복과 절망과 낙심과 기분 좋음과 이것들이요, 기준 없이 계속 흘러갑니다. 그러니 인생이요, 불안하죠. 지금 당장 좋은 어떠한 느낌도요, 불안합니다. 어, 언제 무슨 사건이 터져서 또 어, 나를 또 이렇게 격변케 만들까, 격동하게 만들까. 기준이 없으니 불안하죠. 하나님의 말씀은요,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참 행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. 수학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. 그것이 참 행복입니다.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행복이 아닙니다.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니 그 가운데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니 어떤 기준도 없고 또 내가 행복하다고 하는 이 순간도 언제 뒤바뀔지도 모르는 그런 늘 불안함 속에서 나의 정신 상태, 마음도 늘 상처받고 불안하고 염려 가운데서 살아가게 됩니다. 설령 문제가 있고 또 낙심할 일이 또 있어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입니다. 이것이 기준입니다. 문제와 내 기분과 느낌과 감정이 기준이 아니고요. 말씀의 근거에서 보면요, 하나님을 만난 저와 여러분들은 참 행복자입니다.
사람들이 말하는 복은 어떻습니까? 우리가 또 이제 새해가 되면 사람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또 복을 빌잖아요. 서로에게 서로, 서로가 서로에게 복을 빕니다. 이 축복도요, 사람들이 말하는 복도요, 자기 만족감입니다. 내가 아, 이 복을 받음으로써 내가 이것이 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요, 내 만족이 되면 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내 만족이 안 되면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죠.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참된 축복은요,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과 같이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이 참된 축복입니다. 생육하고 번성의 땅에 충만하라, 다스리라. 이 축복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. 저는 돈이 없는데요. 건강도 연약한데요. 그러나 하나님이 보장하신 그 축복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니까요. 얼마든지 누릴 수 있고요. 얼마든지 쟁취할 수 있고요. 얼마든지 이 축복을 실현시킬 수 있는 신분과 권세를 가진 저와 여러분들입니다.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과 달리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성공은요, 나만을 위한 성공이 아닙니다. 보십시오. 세상 사람들은 다 성공하기 위해서 살잖아요. 그 성공은요, 나를 만족하기 위해서, 나를 위해서, 오직 나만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성공이거든요. 창세기 이 장 십 절의 말씀은 나만을 또 나에게만 그치는 그 성공이 아니라요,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보장된 그 축복을 가지고 이제는 이것이 뻗어나가도록 하는, 나에게만 머무르지 아니하는, 남에게도 끼치는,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살아계심과 그 영광을 드러내는, 내가 받은 축복과 생명을 그들에게도 알리는 이 참 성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. 우리는 참 행복자요, 참 성공자며 참 축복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어, 하나님과 함께하는 첫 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게 되고 뱀의 말을 듣고, 즉 그 뱀의 뒷배경 사단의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범죄하는 그걸 죄를 지었잖아요. 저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처럼 될까? 즉 하나님이 필요 없다. 이제 너희 힘으로 살아도 돼. 너희가 선악을 알게 하는 그 기준이 되는 거야 하는 그 사단의 말에 혹하여서 유혹을 받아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됐죠. 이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자리에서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를 바로 벌하지 아니하시고 바로 생명을 앗아가지 아니하시고 다시 살 길, 다시 하나님을 만나는 길, 죄에서 떠나는 길을요, 하나님은 바로 여셨습니다. 그것이 바로 여자의 후손이죠. 너희가 죽어야 하는데 죄 없는 여자의 후손이 와서 죄에 대한 대가, 사망을 대신 짊어지도록 하겠다. 여자의 후손이 누굽니까? 하나님 자신이십니다. 우리요, 왕이 무슨 명령을 하잖아요. 왕조차도 그 왕이 말한 법, 왕명을요, 어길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어기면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? 권위가 안 서잖아요. 그죠? 하나님도 하나님의 그 언약을요, 지키시기 위해서 사람을 죽여야 하는데 사람이 아닌, 아담과 하와가 아닌, 그 후손들이 아닌 내가 사람으로 와서 사람인 내가 죽겠다. 이건 어마어마한 언약이거든요. 어마어마한 생명의 말씀입니다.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고 반드시 대가는 누군가는 치러야 하는데 죄 없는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죄값을 물게 하겠다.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따먹은 그 선악과로 인하여서 범죄함으로 불순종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죽어야 하는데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죄에 대한 문제를요, 십자가에서 다 청산하셨습니다. 다 지불하셨습니다. 속량하신 겁니다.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자, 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, 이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더 이상 죽음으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생의 축복을 같이 얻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요. 그 축복이 우리에게 와 있습니다. 창세기 삼 장 사건, 우리 잘 알고 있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창세기 삼 장 사건에서는요, 하나님의 사랑이요, 세 가지나 보여집니다. 첫 번째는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. 두 번째는요, 어, 바로 어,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잖아요, 하나님께서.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? 그냥 뻘거벗고 있으니까 부끄러워서 너희들을 가리겠다 하고 가죽옷을 입히시는 겁니까? 그 의미도 있겠지만요. 가죽옷은 무엇으로부터 취할 수 있습니까? 바로 생명이 있는 방금 전까지 살고 살아있던 어떤 동물의 가죽을 벗겨서 입히신 거잖아요. 너희 죄 때문에, 너희의 그 부끄러움 때문에, 너희의 죄를 가리기 위하여서 방금 전까지 뛰어놀고 심장이 뛰고 맥박이 뛰었던 어떤 동물, 그것을 죽이고 피를 내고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는 것이 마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하여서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생명을 마감하시는 것처럼 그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겠죠. 첫 번째 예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나 때문에 어떤 생명체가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그 가죽을 벗겨서 내게 입혔는데 하나님께서 친절하게 무두질을 다 해서 가죽옷을 입히셨겠습니까? 아마 아닐 거예요. 그대로 벗겨서 그대로 입히셨겠죠. 그러면 그 피떡과 냄새와 그 거칠거칠한 그 가죽 느낌이요, 정말 내 세포와 내 피부에 정말 새겨지는 겁니다. 각인되는 거죠. 내가 죽었어야 하는데, 내가 그야말로 저 동물처럼 저 생명체처럼 비명횡사했어야 되는데 죄로 인하여서 아, 내가 살 길을 얻었구나. 나 대신 무언가가 죽었구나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, 놀라운 사랑 두 번째로 그렇게 보이시고요. 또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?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. 생명나무를 지키시기 위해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그야말로 보내시고 이제 생명나무의 그 길을 딱 지키신 거죠. 혹시 생명나무를 따먹고 영생할까 할까 하노라 하면서 그 길을 막으시는데요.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생각을 했죠. 선악과를 따먹고 그러면 죽게 생겼는데 생명나무를 얼른 따먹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만약에 죄를 범한 상태에서 생명나무, 영생을 얻게 한, 영생하게 되는 그 생명나무를 먹어보십시오. 어떻게 되겠습니까? 죄인인 상태로 영원히 살아야 됩니다. 무섭잖아요. 죄가 있으면 반드시 사단한테 올가매여지거든요. 사단에게 올가매어진 그 신분의 상태에서 영원히 살아야 된다는 것이요, 끔찍한 것입니다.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기 위해서 보내신 것이 아니고요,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위해서 보내신 거예요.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은요, 정말 말할 수가 없습니다. 가만히 묵상하고 들여다보면요, 아, 그렇구나. 범죄한 나를 죄가 있는 사람이 뭐 어떻게 지내든가 아무 상관없잖아요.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우리를 통해서 행복을 느끼시고 만족을 느끼시고 의미를 가지시고 우리에게 모든 가치를 다 부여하셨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 떠난 상태에서 살지 아니하도록, 죄에서 벗어나도록, 다시 의의 자리에 오르도록, 그래서 영광의 하나님을 만나도록 여자에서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약속하시고 이 그리스도를 각인시키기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또 저주 상태에서 영원히 살지 아니하도록 생명나무를 지키시는 것이요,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입니다.
우리는 생명나무를 통해서 영생 얻는 것이 아니고요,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 얻는 참 복을 가진 자들입니다. 참 생명의 길을 아는 자들입니다. 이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정말 복음을 가지고요, 내가 가는 모든 현장, 그리고 만남, 가정과 가문, 그 지인들에게 이 복음을 가지고 증거하며 그 현장을, 사람을 살리는 의무를 가진 증인들입니다. 내게 가진 이 생명, 나에게 먼저 이것이 들려지도록, 믿어지도록 정말 입으로 시인하여 의에 이르고 정말 마음으로 믿어 구원에 이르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먼저 열어주신 것은 증인으로 세우셔서 이것을 증거하도록. 아무도 이 복음을요 듣지 않습니다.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. 들어도 이해를 못합니다. 영이 닫혀 있으니까요. 성공도 축복도 그리고 자기 행복도 다 자기 오감으로 느끼는 이 둔한 사람들이요, 영이 닫혀 있으니 복음을 증거해도 전해도 전달해도 알지 못하는 것은요, 반대로 우리에게 영을 열어주시사 하나님의 그 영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인해서 감동케 하시며, 그래서 이 복음 통해서 생명 얻음을 우리는 정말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영을 가진 자들입니다. 이러한 우리에게 먼저 주신 축복, 생명, 진리, 이 말씀, 이 복음을요, 정말 사람들에게 알아듣든 알아듣지 못하든 또는 나와 같이 복음에 반응하는 자를 찾도록 우리는 기도하고요. 또 더 나아가서 우리와 같이 정말 전도와 선교, 이 말씀운동, 생명운동을 하고자 하는 이 일에 목숨 건, 생명 걸 가치를 아는 제자의 만남들을 갖게 하도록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요, 성령께서 인도하시죠. 기도한 바 그대로, 마음의 중심을 가진 바 그대로 성령께서 역사하신대요. 정말 우리 삶 가운데서 이 성령의 역사를 맛봐야겠죠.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내시고 막힌 것도 여시고 또 만남을 이어가시면서 정말 이 말씀이 살아서 지금도 활력이 있고 운동이 있어 정말 혼과 영과 골수와 찔러 모든 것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이 말씀이 지금도 살아있는 말씀, 적용되는 말씀, 내가 누릴 말씀, 나를 살리는 말씀, 이 말씀의 권위 가운데서 좀 우리가 말씀의 증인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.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. 우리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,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. 이 중심이요, 우리의 서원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우리의 정말 서원하는 바가 되어서 그 중심 보시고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텐데요. 정말 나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나를 만나는 그 지인들이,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, 생명이 잃은 사람들이 여전히 운명과 저주팔자에, 사주팔자에 죄와 저주와 사망권세와 정말 그 뒤에는 사단과 마귀, 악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 그 사람들에게 정말 이 복음 통하여서 그들의 진짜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을 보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 얻는 그 축복이 그들에게도 전달되게 하옵소서. 이 일을 위해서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고 나아가는 담임 목사님 그리고 유광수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함과 오력달라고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.